할 수 있어요?
어머니. <laughs>
벌써 흔들려.
가능할까요, 우리? 자, 가방 소개부터 해주세요.
가방 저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거 너랑 싱가포르 갔을 때 고 브랜드인데 그때 한번 알게 돼서 이제 갈 때마다 사고 요건 이제
응. 아, 응, 이거 좋아. 누가, 언제 갔는데 그 이후로?
갈 때마다.
오빠 출장 갔을 때 이 브랜드 가서 예쁜 거 하나 사와라.
오빠가 사와줬어? 예쁜 거 사셨.
되게 보면은 가볍고 가죽이 엄청 좋은데 싸.
음, 맞아. 가죽 질이 좋아, 맞아.
얼마 정도지?
이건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잘 기억 안 나는데 그냥 대부분 한 2, 30만 원대?
진짜?
음,
괜찮다. 오,
근데 진짜
괜찮아.
엄청 가볍네.
진짜 괜찮아.
가죽이 좋아.
응.
그래서 제가 또 전철 타고 다니니까 그냥 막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벼운.
이것도 좋다. 이거 그냥 자석이어가지고.
똑딱이도 좋네.
근데 뭐가 들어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자,
저의 정신머리.
아, 자.
아,
<laughs>
따라라라따.
진짜 창피한데?
아, 자, 예, 워킹맘이 소개해 주시죠.
따라다라다라. 그 개인정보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사원증 있고요.
아, 사원증이 있고요.
손은 해드릴게요. 그 다음 먹을 거.
다음은 뭐가 있어요? <laughs> 근데 먹다 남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 다행히 새 거네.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라고.
이거 어디 거야?
은찬이 거 아니죠?
어디?
파리, 파리.
근데 다 녹았어.
벌써 탕비실.
말랑거려.
원래
아,
아, 그래?
말랑거리는 초콜릿 최고야.
난 처음 보는 초콜릿 브랜드인데.
맛있어. 줄게. 이거 명함 지갑.
명함 지갑? 이건 어디 거예요?
이거 여기 그 브랜드 나와 있는데 이게 약간 문구 브랜드 같은 것 같더라고.
음,
근데 되게 가볍고 이것도 일단 <laughs> 모든 것이 가벼워야 된다.
근데 예쁘다. <laughs> 워킹맘의 철칙이죠.
<laughs> 가볍고 가죽이 좋았다.
따라다라따. <laughs> 팽 꼬여있는 그
<laughs> 제 대표 아닌가요?
<laughs>
<laughs> MZ
나도
맞아요.
상징.
이거라고.
아니, 근데 이러면 혹시
MZ
이거 좀 심하다. 이건 좀 심했다.
소리가 들리나요, 이러면?
상징.
<laughs> 되게 왜곡돼서 들릴 것 같은데, 이거.
줄도 약간 회색인데.
아, 요즘에 애플 핸드폰 사면 아이폰 안 줘서 이어폰 안 줘서 상당히 서운하고.
<laughs> 맞아.
그 다 찌그러져 있는 템플.
오. 아니, 여보세요. 탬버린즈 뭐야?
아니, 구멍 났어, 심지어.
<laughs> 아니, 그,
논픽션 아니야.
어.
제일 친한 친구가 다녔던 직장의 라이벌 브랜드를
심지어 논픽션 핸드크림 한 번도 써본 적 없어.
이,
<laughs> 테스트도 해본 적 없어.
제가 안 드렸었나요? <laughs> 죄송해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 무슨 향이야? 맡아봐도 돼?
진짜 좋아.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촉촉하고
이거 제일 유명한 향 중에 하나야.
선물 받아서 제가 구매했다면 분명
페이고.
이고.
논픽션을 구매했을 텐데 좋아요.
응.
근데 왜 이솝이랑 탬버린즈는 다 저재질로 쓰는 거야? 저재질이면 저렇게 약간 낡은 게 티가 나는데.
나도 이거 싫어. 이거 약간 구겨지는.
이거는 그냥 갬성이야.
아, 진짜?
장점은, 근데 장점은 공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약간 더, 그치.
갬성밖에 없어?
내용물 보호가 잘 되긴 하지. 빛이랑 공기가 완벽하게 차단되니까.
이게 튜브는 자꾸 공기가 들어가잖아. 이 공기가 계속.
근데 이렇게 찌그러지는 게 너무 싫어.
맞아. 그게 단점이긴 한데 또 이 감성적으로 예쁘니까.
근데 논픽션은 뭐야?
이렇게
<laughs> 뭐로 만들었어?
눈치장도 이거예요. <laughs>
또
뭐래?
다음.
있어요.
이건 뭔가요?
오, 아, 이게 제가
뷰티 파우치인가요? <laughs> 고민님 여기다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laughs> 본인이 보지 마시고.
뭔가 파우치가 나왔는데요.
고민 상담했던 그 립스틱입니다.
샤넬. 아, 그 뻑뻑하다는
아, 이거 심지어 그냥 막 넣고 다녔더니 회사분이 보시고 혹시 파우치 하나 드릴까요?
입생로랑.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파우치에 넣고.
아, 그래서 파우치 주신 거야?
아니, 내 거지, 내 거지. 그 뒤로 민망해서 넣었어.
입생로랑.
보자. 색깔 어떤지 보자.
이거를 어떻게 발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톡톡톡톡.
립스틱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아, 근데 좀 애매한 게 웜 톤 색깔이긴 하다.
아, 그래?
선영이도 살짝 안
아니, 그러니까 근데
선영이한테 좀 안
어울릴 것 같네.
색깔을 떠나서 그 립스틱을 어떻게 발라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울릴 수도 있겠다. 왜 너무 발색이 너무 강해요?
이것은 저의 승무원 친구가 선물해준 제품입니다.
이거 미나가 준 거다. 잘 쓰고 있나요?
엄청 좋았어. 그것만 써.
그래?
이게 발색이 연해가지고 생각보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를 때 근데 깜짝 놀래. 검은색 립스틱을 바르시네요? 그래.
평소 뭔가 취향과 다른 느낌이니까. 근데 되게 예뻐.
저의 승무원 친구가 승무원 핫템으로 소개해준.
근데 이게 왜 인기가 많아진 거야?
오.
어, 몰라. 외국 사람들이 외국에서 유명하던데?
아, 진짜? 이거는 뭡니까?
다음은 흰색 립밤. 샤넬 립밤인가 봐.
이건 또 어디서 다 샤넬만 쓰시나 봐요?
저는 다 세 가지 다 <laughs> 선물 받은 거 아시다시피.
부자네요.
아, 그래서 브랜드가 다.
사진 안 된다.
<laughs>
입생로랑 클리니크, 샤넬 비싼 거만.
파우치도 샤넬.
샤넬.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지 왜? 투명한 거.
그래, 근데 뭔가 바르면 색깔이 그대로 나오는 게 되게 어려워. 크레파스 같아.
여기 바닥에 뭐가 되게 많아요.
뭐 있어, 뭐 있어?
보여주세요.
부끄럽다.
애기 엄마임을 드러내는.
<laughs> 아야, 이거
이거는 왜, 이건 무슨 용도예요? <laughs>
그 손등에 타투.
칸막이.
지금 하나씩 해. 줄게.
아, 애기 해주는 거야?
아, 우리 얘기한 건 아닌데 다
어, 그거 준다.
아, 이거 엄마 거예요.
은찬이가 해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사에서 Bring Your Family 해가지고 그때 애기들 붙여줬던 거야.
이모 주세요.
지금 하나씩 하세요.
은찬이 해줘.
안 돼, 안 돼. 우리 애기 아직 돌도 안 돼.
깨소금이 왜 있는지
혹시 막 국간 안 돼?
<laughs> 깨소금 왜 들고 다녀?
<laughs> 이게 살짝 살짝
계란 먹었나봐.
계란, 계란, 계란.
계란 먹었나봐.
이렇게 하려고.
아, 계란, 계란.
깨소금.
아, 부끄러워.
그건 줄 알았어. 그 뭐, 글리카겔처럼.
계란 용깨.
아, 뭐
나 그래서 뭐 그건 줄 알고.
야, 야, 다시 넣어줄래?
싱거우실 때 드시나 보다.
내 깨소금이거든?
감사합니다. 계속 알뜰하게 안 버리시고.
파리바게뜨도 얼마 전에 가셨나봐요.
<laughs> 뭐 드셨어요?
물티슈.
<laughs> 너무, 그래서, 저, 죄송한데 저는 여기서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샘플 받았다, 샘플. 샘플 받았어요.
<laughs> 창피하니까 좀 다,
샤넬에서 또 샘플도 받으셨고.
이거는 왜 갖고 다니시는 거죠?
아, 그 선물 사니까 주시더라고요.
아, 주셔가지고.
<laughs> 아, 저 그만 뒤져!
<laughs>
그만 뒤져.
이제 없네.
정리하라고.
이제 없어? 다 끝이야?
이제 없어. 다시 넣어드려.
깨소금, 깨소금 꼭 넣어라.
깨소금 더 잘 넣어.
약간 What's in my bag이 아니라 What's in your bag이야.
아, 부끄러워라.
귀여워.
저 뒤로 좀 던져주세요.
<laughs> 다음
<laughs>
이모 할게.
누구 하실래요?
아, 깨소금 뭐야?
이모 할게.
깨소금 진짜.
이모 할게. 이모 거 해도 돼?
당황스럽네.
굉장히 당황스러워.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저요?
네.
왜 나는 자기소개 안 시켰는데?
아, 그러네.
뭐라고 자기소개해야
<laughs> 아니,
<laughs> 먼저 할래?
되지?
아니, 아니.
<laughs>
저도 애 키우고 있고요.
네.
7살.
취미는요?
취미는 춤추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살사, 바차타 추고 있고요.
네.
제가 제일 자주 드는 백입니다.
가방.
붕크고요.
놀랍지만 데일리 백이라는 <laughs> 이 색깔이 <laughs>
<laughs> 완전 데일리 백. 매일매일 데일리 백.
나한테는 1년에 한두 번 들까 말까 한.
더 매일매일 너무 들어가지고 데일리 백 붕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고요.
붕크 원래 좋아하시잖아요.
여기도 가죽이 엄청 가볍고 질도 좋아.
맞아.
저거 준대.
괜찮아. 가져도 돼.
이렇게 약간 근데 좀 불편하긴 해요 이게. 예뻐도 들어주는.
나 근데 그런 거 좋아해.
다 거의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 이 면도칼이 시그니처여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지갑.
지가.
코치 거 오빠가 생일 때 사준 내 스타일.
참여하고 싶대요, 은찬이.
참여하고 싶어요. 여기 놔요.
은찬이 참여하고 싶어?
지금 파우치 들고 왔어요, 은찬이.
은찬이가 지금 파우치 들고 왔어요. 참여할래?
지갑이 핸드폰이 오래돼가지고 배터리를 <laughs> 견딜 수가 없어 이제.
아, 거의 탱크.
보라색. <laughs>
안 무거워?
무거워도 어쩔 수 없어.
난 안 갖고 다니는데.
핸드폰을 두 개 갖고 다니는 격인데 이 정도면?
핸드폰이 벌써 지금 핸드폰 몇 퍼야? 핸드폰은 거의 50%도 안 될걸 이제.
보조 배터리.
그리고 핸드크림.
다 아무도 논픽션 안 <laughs> 사용을 안 하고 있었네요.
쉬 브랜드, 그 한국 브랜드의 네,
향 맡아봐도 돼요?
들어보는 처음, 진짜?
쑥향이야, 쑥향.
해볼래.
응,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
되게 프레시해.
되게 뭐랄까
신기하다.
약간 물향이랑 쑥향이 같이 들어가 있다.
신기하네. 쑥향 핸드크림이 다 있어?
좋아, 좋아.
향도 좋고 다 좋은데 계속 나와.
자, 누액대? 근데 이게 점도가 낮아서 그럴 것 같아.
아, 좀
꾸덕한 제형이 아니라 약간 좀 로션 같은 제형이야.
그리고 얘도 터져. 그리고 얼마 전에 산 롬앤 이 melting balm.
롬앤. 컬러도 소개시켜주세요.
컬러는 약간 그 쿨 톤들이 좋아하는 이런 모브 컬러?
컬러 예쁘다.
너무 어둡게.
그래서 그냥 립밤처럼 쓰는 발라야지.
손.
다시 켜줬어. 은찬이 눈 아플까봐 안 켜다가.
아, 죄송해요.
에어팟
에어팟. 이거 몇 세대야?
프로 프로.
<laughs> 아니, 찬이, 은찬이. <laughs>
괜찮? 아이 잘.
프로 에어팟. 왜 이거 커버는 안 하세요?
프로 에어팟. 그냥 귀찮아서 있었는데 뺐어요.
귀찮아서? 왠지 할 것 같은데 안 하시네요.
없는 게 더 약간 조약돌 같고 귀엽지 않아?
너무 웃겨.
귀여워. 나도 안 하고 다녀. 이거 지워.
생리대도 보여줘야 돼?
<laughs> 생대 특별히 소개하고 싶으면 보여줘도 돼요.
저 하나 빼놨잖아요.
없고 그리고 이제 특별히 파우치를 가지고 와봤어요.
오.
뷰티템 가지고 오라고 해가지고.
이거 그때 페리페라에서 산
이거는 <laughs> 페리페라에서 이거 갖고 싶어서 15,000원치 사가지고 최고신.
최고신
최고신 팬이시고. 이건 뭐예요?
자주 들고 다녀서. 아, 이거는 친구가 일본 갔다가 사다 준 귀여운 거 하나 달아봤고.
로건인 줄 알았는데.
나도 로건이가 선물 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귀엽지 않아? 친구가 줬어. 그리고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 블루밍소라고 그 유튜버가 추천해준 건데 아주 잘 쓰고 있어.
야, 벌써 많이 썼네.
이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만능템이에요.
진짜 안 건조하고 너무 촉촉하고
메이크업 유지도 잘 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거는 요즘 다크서클 가리기 용도로 쓰는 그 좀 말도 안 되는 색깔인데요.
에?
잘 가려져?
레몬색이네.
진짜?
그래서 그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먼저 깔아 한번.
되게 촉촉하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제형이 촉촉해.
그리고 파운데이션 하고 나중에 약간 하이라이트 주고 싶은 그런 데다가 한 번 더 발라.
그런 다크서클 커버하기 괜찮을 것 같아. 레몬색이 은근히 되게 잘 커버될 수 있거든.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거의 반년 넘게 썼는데 요만큼 쓴 거야. 엄청 가성비가 좋아. 그리고
아, 더샘. 이것도 되게 많이 썼네.
근데 한 가지 색깔만 쓰기는 해. 이거는 모든 쿨 톤들 다 써야 하는 립이야.
추천템인가요?
완전. 모릅니까, 미나?
그래요? 네, 저 몰라요.
이건 진짜 여쿨들이 꼭 써야 하는 이걸 모른단 말이야. 나 두 통째야 이거.
핑크 구아바?
나 웬만하면 똑같은 립
들어는 봤어.
이게 뭔진 알아요.
두 개 안 사는데 진짜 나의 맨날템.
뭔지 알아요.
약간 좀 화사한 쿨 톤 색깔이네.
아니, 왜 이렇게 넷다 여쿨이야?
그런가 봐.
근데 여기서 볼 때는 약간 웜한 느낌도 있는데? 완전 쿨 느낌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입에 올리면 되게 그 딱 여쿨들이 예쁜 그 핑크야. 템이네.
여기서 제일 추천하는 게 그거예요?
이거랑 이거요.
이거 두 개?
네. 이거는 진짜 모든 여자들 다 써야 된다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 그 정도로.
지성이 아니면.
맞아. 촉촉해, 좀.
진짜 촉촉해. 내가 웬만하면 진짜 계속 땡기거든, 하루 종일. 근데 이건 진짜 안 땡깁니다.
안 땡겨.
끝! 어때? 이목구 반짝거리지?
치면 안 돼요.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저는요, 승무원 벌써 10년 차예요, 저.
사무장님 진짜 대단하다.
네, 저 10년 차고요.
오래됐다.
네.
이거는 3년 전인가? 2년 전에 친구들이 선물로 사준 거고요.
오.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로 들 수 있는 거여가지고.
되게 뭔가 수납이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동기 언니가 <laughs> 선물로 사줬어요.
<laughs>
<laughs> 귀여워.
네, 그렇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포인트로 좀 달고 다니고 있고요.
네.
근데 진짜 오늘 들은 게 없어요. 약간
제가 준비해오라고 했잖아요.
병원을 갔다 오느라고요. 제가 병원을 갔다 오느라고요.
바쁘셨구나.
네, 이렇게 있는데
네. 근데 뭔가 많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부피가 커서 그렇지 사실 뭐가 없어요.
뭐가 많지 않아요?
봐봐.
안에는
다른 이 선영이 <laughs>
<laughs> 선영이는 그냥 다 갖고 다니는 거야. 혹시 몰라서. <laughs>
안에는 수납이 좀 잘 될 수 있게 돼 있고, 근데 이거 진짜 좀 좋아, 편해.
근데 안에도 배색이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다.
어디 거야?
괜찮더라고. 댕디?
한국 브랜드야?
모르겠어. 그런 거 같아. 근데 이거 더현대에서 팝업 해가지고 <laughs> 떠잉떠잉 지갑이고요.
네.
카드 지갑인데
이 지갑 되게 오래 잘 들고 다니시네요.
아주 매우 오래 들고 있어.
근데 엄청 견고한 것 같아.
그치? 아, 근데 이게 원래 한번 여기가 다 뜯어졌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또 가죽 공방을 하시거든요.
아.
어머니가 여기 <laughs> 짠하다고 본드로 붙여주셨어.
깨주셨구나. <laughs>
본드로 붙여주시고 사실 새로 또 만들어주셨는데 이게 손에 너무 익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약간 이런 가죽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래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가방도 있고, 뭐 그렇게 있고, 이런 느낌의 가방이 한 두세 개 돼.
이거 진짜 오래 들고 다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약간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 이 색깔도 좋아하고 에토프 색깔도 좋아하고, 이건 주루드 건데 이 느낌으로 된 조그마한 가방도 또 있어. 근데 거기에 원래 세트로 있던 건데 이것만 쓰고 있고. 저는
아주 깔끔하게 들고 다니시네.
충전이 귀찮아서 에어팟 못 써요.
맞아, 얘는 항상
저는
에어팟이 원래 있긴 하시죠?
있는데 네.
안 쓰는구나.
그래서 어디 있는지 이제 몰라요. <laughs>
집에서 잃어버렸다.
네.
근데 나도 요새 이어폰 써. 에어팟 안 써.
그리고 진짜 이거밖에 못 쓰겠고, 그리고 얼마 전에 고장나서 사실 새로 샀어요. 그래서 깨끗해.
이건 뭐야?
그렇고 이거는 근데 이거 진짜 좀 추천.
이게 뭐야?
질정 주입기인데 근데 좀 비싸.
아, 뭔지 알아.
질정 주입기?
어, 비싸.
질염 치료제야?
아니. 그 질정을 넣을 때 손으로 넣어야 되는 그런 거가 일회용기거든?
어, 어.
근데 어쨌든 병원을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손으로 계속 넣으면 염증으로도 그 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난 손으로 안 넣고 이걸로 하는데 근데 진짜 편해.
아, 아,
약간 탐폰처럼 쓰는 거.
그럼 얘는 안에 뭐 액이 들어있는 건 아니야?
그냥
아, 그 질정을 가지고 이걸 넣는 거야?
어차피 이거 하고 또 쓰면 되니까.
그럼 이건 처방 받아야지만 받을 수 있어?
아니? 쿠팡에서 살 수 있어. 그냥 인터넷으로도 살 수
음,
아,
있고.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어차피 좀 이따 써야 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음.
그냥 이렇게 뜯어가지고. 근데 진짜 똑같아. 그 탐폰이랑 그 인클리어? 그거 써봤어?
나 써봤어.
그거랑
그게 뭔데?
음,
똑같은데 안에 용액이 없어.
인클리어가 뭔데?
음.
그런 거 세정제.
그 안에 용액이 있어서 약간 질내 환경을 좀 세정해주는 그런 게 있어.
세정하는 거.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돼 있어.
음.
그리고
아, 어, 진짜 똑같이 생겼네?
아,
이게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
그럼 여기 끝에다가 그거를 넣고 이렇게 하는
음,
여기에 넣고 원래 이렇게 해서 쭉 밀어가지고 하는데
거야? 아,
음.
제가 지금
안 아픈가요?
아프진 않아.
아프지 않아. 그냥 탐폰이랑 똑같아.
음.
근데 제가 쓰고 있는 그 지금 넣어야 되는 것들은 이거보다 커. 그래서 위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해야 돼.
꽂아가지고 하는, 그 꽂아서 하는 약은 처방받는 거인 거지.
근데 아무튼 진짜 좋아. 네.
음.
비싸요. 비급여.
<laughs>
난임 너무 힘들어요.
30대의 고민. <laughs> 너무 20대와 다른.
저출산에 여기다 얘기해야겠어.
<laughs> 그러니까
저출산에 있어요.
내가 애를 낳겠다고.
<laughs>
나는 내가 내가 이렇게 낳겠다는데 너무 비싸요. <laughs> 진짜.
그니까 그런 거 좀 잘 해주세요.
근데 진짜 그거 근데 진짜 뭐 그냥 다른 얘기인데 난임병원에 있는 사람들만 애 낳아도 저출산이 해결될 것
음.
진짜,
같아.
<laughs>
맞아.
진짜 진짜 많아.
진짜.
대기도 너무 길고. 무튼 뭐 저의 안에는 못 열겠어요.
에이지 트위니스? 왜요?
<laughs> 안에는 지지예요, 지지.
<laughs> 너무 지지해요? <laughs>
안에는 지지고요. 혹시 잘 나오나요?
잘 나오고 있어요.
<laughs> 지지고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무튼 이 너무 제 기내가 너무 많이 쓰기는 해.
승무원템?
근데 기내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음, 음,
자,
저거 한번 치워줘.
음.
그러고요. 제 미스트.
아, 이거 궁금했어요. 그때도 이거 쓰셨잖아요.
근데요, 다 써서 없어요.
아, <laughs> 없어요?
<laughs> 근데 나오긴 해.
음,
근데 이것도 보이세요?
음.
다 없어졌어.
그렇네. 어디 거야?
여기가 어디 거야?
이거 네, 우리 선배 중에 엄청 피부가 좋은 선배가 있는데
닥터 에르제.
닥터 에르제.
약간 그 선배가 인스타 마켓으로 사는 데를 추천을 해줬어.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제 막 얼굴에 광이 나 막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막 추천해가지고 산 건데 일단 안개 분사야.
음, 음,
근데 나오긴 해. 뿌려봐봐.
음. 이거 예전부터 뿌리고 있어서 나는 모르는 브랜드라 이거 어디 거야 했더니 승무원들이 잘 쓰고 있다고.
근데 괜찮더라. 근데 이것도 아는 사람들, 그 인스타 마켓 아는 사람들은 다 쓰고,
사람들은. 아, 근데 되게 촉촉하긴 하네. 딱 뭔가 오일광이 느껴져.
약간 안개 분사 되는 것도 좋고. 근데 내가 막 몇 개 써봤는데 사실 뿌릴 시간이 많이 없어.
음, 음, 음.
일단은 그렇고 제 핸드크림이요.
핸드크림 샤넬.
샤넬.
샤넬 요거는 밖에서 쓰는 가방에 들어있고 기내는 사실 그거
음.
무엇이다?
카밀.
카밀.
카밀 조그만한 거로 팔더라고.
이게 생각보다 바쁠 때 짜기 어려워.
아, 그래? 왜?
이게 좀 압이 좀 들어가.
생각보다 짜기 힘들어.
아,
짤 때. 이걸 그냥 이렇게 누르는 거여가지고.
아,
그리고 약간 이 가방 안에서 가끔 이게 분리돼 있을 때가 있어.
그렇네.
맞아, 맞아. 뚜껑이 뺄 때가.
그래가지고
음.
예쁘긴 하지만 약간 간지템.
냄새도 좋고 그런데 그냥 이건 선물 받아서 그냥 이 바깥에서 드는 가방들은 이런데 기내에선 무조건 카밀.
뽀글냄새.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아직 뜯지 않은 건데 틈틈이에요.
음, 역시,
네, 리스테린.
사무장이 매너템.
승무원들은, 청결이 중요하죠.
근데 리스테린 있지만 기내에서는 막 이거저거 <laughs> 있는 거 다 써. 가그린 이거 막 짜서 쓰는 뭐 유세린인가?
음,
유세린.
그것도 많이 쓰고.
그럼 제일 좋아하는 게 리스테린이야?
그냥 이게 여기저기서 살 수 있어서 그런 거고 한창 그것도 진짜 많이 썼어.
음, 음.
초록색
초록색?
이렇게 짜서 아니 희석해서 쓰는 건데
올리브영에 파는 거.
아, 그 완전 100배 농축 막 이런 거?
막 그런 거.
왜?
이름이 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한창 유행이었어.
그게 더 깨끗해?
음,
근데 그걸 아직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거 좋더라고.
음,
좀 더 화한가?
약간 깨끗한 느낌?
어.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네네.
알아가지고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한창 그거 쓰다가 요즘에는 근데 올리브영에도 그런 게 많이
<laughs> 아,
어, 맞아, 맞아.
나왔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쓰긴 하더라 사람들.
그건 뭐죠?
이거는요.
여기다 잘 보여주세요.
이거는요 제 동기가 선물해 준 건데요.
아, 또 사무장님들은 손톱이 깨끗하시잖아요.
요겁니다. 이렇게 뿐만 아니죠. 다른 사람들이 더 깨끗하면 저 귀찮아서 안 하는 거 네일 엄청 하는 사람들은 스테이션마다 가서 다 맨날 네일 하고 이렇게 바르는 건데 제가 굳은 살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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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거예요, 이거는?
몰라요.
저도 좀 해도 될까요?
근데 이게 사무장님 안 보여요.
다 안 보이죠?
이게 어디 걸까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대부분 많이 이렇게 잘 쓰나 봐, 진짜.
되게 잘 사용하시나.
사용템 그리고 기내에서 굴러다니는 내
<laughs>
푸리.
파우치 안에서 열심히 굴러다니고 그 안에서 이제 그런 것들.
입술.
이거 정말 쿨템이다 이거.
아, 이것도 뭔가 파워쿨.
어쩔 체리.
아, 이거 좋아.
어쩔 체리.
이거 진짜 한
근데 약간 비슷한데?
아, 파워 쿨 톤이네? 어, 아니, 아니야. 내 거는
아니 이게 더 조금 더
좀 달라?
더, 이거는 완전,
핑크야.
얘는 약간 좀 웜했고 얘는 좀 더 핑크기
어,
hot pink 느낌.
도는.
내 건 약간 베이스 느낌. 이거는 약간 포인트.
근데 이건 진짜 그냥 입술 안쪽에 바르기 너무 좋고.
음. 뭔가 딱 미나가 잘 쓰는 그런 색깔이다.
응.
그리고 이거는 그래?
어, 나 이거 궁금했어. 이거 어땠어요?
좋아요. 저 이거 좋아해요.
이게 뭐야?
이 색깔 예뻐.
어뮤즈의 그 립 라이너 같은?
맞아, 맞아.
아, 어, 나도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어.
원영이가 또 해서 이쁘더라고. <laughs>
음. 아, 제형이 딱 뭔가 사용하기 좋은 제형이네. 그리고 내가 립 라이너 많이 써봤던데 이 정도 두께가 제일 좀 쓰기 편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립 이렇게 오버 이렇게 만약에 내 입술이 이렇게 있잖아?
더 아래로.
<laughs> 그러면 이렇게 입술 겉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응, 응.
그러고 그러고 얘로 여기를 촉촉촉촉.
라인을 잡아준 다음에 이제 해주는 거구나. 그럼 비행하실 때도 이렇게 쓰시나요?
네, 하지만 어느 순간 보면 없어져 있죠.
음, 음,
그래도 이거 하면은 좀 더 지속력이 좋던데, 나는.
맞아.
약간 이렇게.
그리고 입술이 예쁘게 잡혀
어, 맞아, 맞아.
맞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혹시라도 이제 건조하다?
음,
글로.
요거를 바릅니다.
음.
미나 이것도 되게 오래 쓴 거 같은데?
먼지 꼈어요.
토리든. 토리든.
<laughs> 근데 이게 내가
항상 이게 미나 갖고 다니는 모든 제품들은 반 이상은 항상 써있네.
어, 맞아.
항상 열심히
많이 써요. 네, 많이
어.
쓴다라는 그런, 그게 좋은 이유가 특별히 있나요?
쓰는 겁니다. 이거요. 사실 제가 건조해서 올리브영에서 1+1일 때 샀는데
가성비로 구매하셨군요.
완전 가성비도 아니던데.
그래? 근데 구매했던 이유는 뭐예요?
<laughs> 그때 1등?
음.
이렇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음.
음,
내가 좀 이렇게 이런 제형 좋아해. 약간 연고 같은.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자. 아니면은 이거 아까 이렇게 입술 하고 나서도 위에 발라놓고 그렇게.
그럼 각질 약간 불려지는 그런 건 아니야?
근데 또 막상 그렇게 막 립 마스크들처럼 그렇게 되는 건 아니라 그냥 잠잠해져. 이것도 좋아요. 저 집에도 하나 또 있고 이것도 들고 다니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짜란. <laughs>
너무 사무장템, 승무원템이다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아니야, 승무원은 근데 머리 너무 예쁘게 딱 묶어놔서 이거 필요 없지 않아요?
맞아, 잘하잖아.
제가 얼마 전에 거지존이 되었거든요.
아, 앞머리를 자르셨구나.
앞머리.
그래서 근데 의도치 않게 좀 짧아져가지고 한동안 가지고 다녔는데 여기 있을 거.
응. 꼬리비. 꼬리비 되게 귀여운데? 이것도 산 거야?
올리브영에서 샀어.
요즘 이렇게 팔더라. 꼬리가 짧은
아, 그래?
응.
꼬리빗을.
오.
소지 좀 하기 편하게.
어.
올리브영에서 구입할 수 있군요.
응.
다이소에도 이런 거 팔더라고.
이제 끝.
끝.
<laughs> 제 파우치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머님 이제 나오셔도 괜찮아요. 네.
샌프란 놀러 갔다가 없지 않을 거야.
나 봤어. 분명 김민수 옷장에서 봤어.
봤어. 나 약간 그레이색으로 있는 것 같긴 해.
없지 않을 거야.
아이고. <laughs> 애기.
샌프란 놀러 갔다 산 건데,
샘플 안 올라. 그럼 외제네, 외제.
아, 바나나 리퍼블릭.
외제.
<laughs>
외제 좋아하시나 봐. 외제 표현 뭐야?
외제네.
외제예요, 외제. 근데 이것도 진짜, 이것도 한 두세 번밖에 안 입었는데 진짜 따뜻해.
옛날 옛날 사람 외제.
좀 톡톡한 가디건 같은.
근데 이거 뭔가 감이 좋다.
응.
엄청 톡톡하다.
근데 이거 진짜 그 뭐지?
아, 이거 우리 어떻게 경쟁해야 되는 거야?
세일할 때 샀는데
너한테 무조건 줄게.
응.
약간 엄청 많이 할인받아서 좋은 가격에 샀어요.
나 바나나 리퍼블릭 좋아해. 우리나라에 원래 있었는데 사라졌잖아.
어, 나도 좋아해.
응.
그래서 여기 옷 가서 봤는데 이것도 나름 외제예요. <laughs>
외제라는 표현은 대체 왜 자꾸 하시는
아니. <laughs>
외제입니다.
거예요?
아니 외제라 그러길래 아까.
비싼 쓰세요?
있잖아, 이거 H&M 거거든? 하와이에서 산 거야, 무려. <laughs>
어, 역시 사무장님은 한국에서 쇼핑을 안 하시는구나.
그렇네. 아니에요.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입었어.
이것도 예쁘다.
근데 예쁜데?
예쁜데?
응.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왜?
예쁘지? 근데 한 번도 안 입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때 입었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입으려고 사신 거 아니에요?
응.
그때 피팅룸에서 입어봤는데 너무 그랬는데 못 입었어, 한 번도.
예쁜데? 바지, 흰색 바지 입으면 예쁘겠다, 이거.
그 뭔가 안 어울려? 다시 입어보니까?
아니 그냥 이걸 입을 일이 없는 거지.
음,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해. 진짜 예뻤어.
너 너무 관심 갖는다?
어, 아무튼 이렇게고요.
<laughs> 또 있나요? 응.
코트인데
코트.
실밥 누가 묻어있어.
오, 예뻐, 예뻐.
예쁜데?
네, 이거는
이건 진짜 예쁜데?
올리브 됐어, 올리브 거야.
근데 이것도 나 거의 대학교 학교는 아니다.
모델 필요하니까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바로 지금 약간 자기가 얻겠다는 지금 의지가 강하신데요.
이 영상에 신경 쓰지 않고 있는 애들.
뭐야? 우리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얻는 거야.
좀 잠깐 줘볼래?
중요한 건 제일 필요한 건 에어머니시잖아요. 근데
아, 근데 예쁘다.
너다 너다.
컬러 잘 어울리네.
대적할 사람 있어?
이게 약간 주황빛
김민수 도전해보겠어?
아, 근데 나 저거 안 어울릴 것 같아. 나 이렇게 뭐라고 해?
좀.
큰 게 잘 안 어울려.
근데 이게 약간 황토빛이 돌아서
근데 은비한테 잘 어울리는데?
너한테 진짜
알아? 알아?
근데 이것도 예쁘던데? 이거는 생각보다 더 카키네.
근데 이거 예쁜데?
이것도 예쁘다, 야, 근데.
이거는 진짜 한 번 입었나? 근데 약간 이렇게 옆에 저런 거
예쁜데?
선영이 한번 입어봐.
나도 진짜 입어보고 싶다.
반응성 있겠네. 근데 지금 자기 입어보고 싶거든.
아니, 잘 어울리네.
딱딱한 조직 문화에 딱이다.
아, 저는 좀 유연한 조직 문화인가요?
유연한 조직 문화식.
여기는 딱딱하게 차려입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려입고 가.
네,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불안한데?
또 카키는 좀 봤거든요.
맞아, 민서.
쿨 톤이긴 하지만 카키가 잘 봤어요.
아, 근데 이런 비슷한 거 너한테 있는 거 같아.
야, 예쁘다. 예쁘다.
아, 이런 비슷한 거 잘 생각해봐.
예쁘네.
야, 진짜 예쁜데?
양보할게요. 예쁘네요, 근데. 딱 뭔가 보온도 되게 좋은 느낌이고.
아니, 아니야. 우리 공정하게 이 개수가 있으니까.
아, 아니야. 자켓은 양보할게요.
예쁘다.
잠깐만, 이거 제가 가져갈까요?
완전 완전. 딱이네요.
이건 제가
네. 우리 미나 한 땀 한 땀 손으로 딴 거.
내가 딴 거라고? <laughs> 이랬는데 막
드릴게요.
무시 못해. 미안해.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 그.